건강, 행복, 즐겁.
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자판기 탐험. 왜냐면 저는 시원한 음료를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여기 음중엔 자판기가 있어서 너무 좋거든요. 어? 류진이가 쏘는 거야?
아니, 내 것만 꽂고 바로 뽑을 거야.
아. <laughs> 내가 쏘라는 계시야? 아, 류진아. 됐네. 하나 골라. 진짜 류진이가 쏜다. Thanks. 류진이가 쐈어요.
그랬어요.
이거 비싸다 근데.
얼만데?
천삼백 원.
비싸네.
잘 먹을게요. 네. 누나가 준 거 먹을 거야. 잘못 뜯었어.
왜 그랬어? 먹고 맛있으면 말해줘.
알았어. 일단 반으로 쪼개봐요.
이거는 데워 먹어야겠다.
생각보다 맛있네.
사실 식감은 이걸로 지우개 써도 될 것 같은 식감이야. 근데 안에 치즈가, 치즈가 너무 맛있어.
음! 맛있죠? 아침에 빵도 먹고 아이스티도 먹고 과자도 먹고 육포도 먹고 엄청 많이 먹었어요. 오늘 유나는 아침부터 족발 먹었다고 하더라고요.
네가 캠을 찍는다는 소문을 들었어.
<gasps> 유나에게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.
내 얘기하고 있었어?
아, 너 족발 먹은 거 다 이러고 있었어.
저 아침에 족발이랑 계란찜이 진짜 맛있었어.
그래서 제가 그 차를 탈 걸 그랬나 봐요.
헤어 메이크업 다 첫 번째로 받고 나 여덟 시부터 먹었어.
여덟 시부터 먹었다고?
어, 그래서 아홉 시 반까지 먹었어.
와우, 진짜 대단하지 않아요? 아침에
잘했죠. 믿지 걱정할까 봐.
진짜. 족발 시키면 이게 소짜리여도 양이 많거든요.
그래서 Ryujin 언니도 먹었어.
저희는 빵 파티 있어, 빵 파티. 밀가루 파티.
나도 빵 먹고 싶어.
완전 맛있었어.
근데 배가 자리가 없어.
그럴만해. 여기 또 잘 나오지?
응.
우와, 이거 먹고 싶은데 시간이 없어.
그대는 나와. <laughs> 음료 취향은 정말 어.
비싸시네. 이게 먹고 싶어요.
늦었어, 지금. 아까 먹지 차라리.
아니야, 이거 먹었으면 여기 다 이렇게 묻었을 거야. 립이.
야, 끝나고 가져가. 나, 난 이런 거 잘 안 먹어. 근데 너네 먹을까 봐 넣어놨어.
진짜?
응.
옆에.
옛날에 이거 케이크 선물 받았다가 엎었잖아요.
있잖아 이거.
진짜 맛있어요. 안에
감사합니다.
와, 어떻게 이렇게 들고 이렇게 인사를.
이거 뭐야? 바나나 우유.
음? 아, 아 언니가 다 다른 거야?
응. 내가 다른 거. 음, 맛있어.
음,
원래 원래 목욕탕 갔다 나오면 바나나 우유 아니면 저 그 팬돌 그거 많이 먹었거든요. 그 저희 전 숙소에 살 때 마트에 유일하게 팔았단 말이죠. 나 맨날 먹었던 거 기억해?
어, 그게 엄청 색소 맛이 강해.
근데 어린이들을 위해 무색소로 나왔다는 점. 무색소, 거기 무색소요.
근데 진짜 언니가 세상 힙하게 입고 한 손에 판다 그려져 있는 음료수를
<laughs> 이렇게 먹진 않고 따서 종이컵에 부어 먹어요. 맛있어. 진짜 따뜻한 음료 진짜 오랜만에 보지 않아요? 얼죽한 줄 알았는데 추워. 제가 한번 얼굴을 한번 이렇게 해봐. 이렇게 하는 거야. 눈까지 다 보이죠? 이제 올라가요. 이제 곧 올라갑니다. 결국은 그 짜장라면에 스팸을 먹어줘야 돼.
아, 그냥 아, 이 안으로?
벨트 고정하면 안 들어가는 거야?
진짜 한, 한 번도 안 먹어. 너 그때 뭐 먹었어? 우리 단체로 밥 먹었을 때 있었잖아.
나 그때 라면을 안 먹었을 때였어. 나 이제 라면 먹거든. 라면을 한 사 년인가 오 년을 안 먹었었어요.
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<laughs> 알림 설정까지.